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사무실에서 좀 멀리 나왔습니다.
네.
그래도 보람은 있더라고요.
<laughs> 네.
아, 보람 과장님.
네.
네, 아재 드립 죄송합니다. 좀 오는 길에 피곤했는데 막상 도착하니까 이 피곤함을 잊게 해줄 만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네. 어, 첫 번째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넓은 마당이고요. 두 번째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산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 엄청난 크기의 멀티룸이 존재하는데요. 멀티룸 크기만 한 이십삼 평? 엄청난 크기의 멀티룸이 잠시 후에 나타납니다.
남자들의 로망.
맞습니다.
혹시라도 부부싸움 하고 갈 데 없으시면은, 어우, 엄청 넓은데요?
네. 네.
웬만한 집 하나가 더 있는 거네요?
그렇죠.
제일 궁금한 게 분양가인데 분양가는 얼마로 책정이 돼 있나요?
네. 어, 분양가는 오억 칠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대출은 여기는 다행히 조정지역에 안 들어갔더라고요.
안 들어갔죠. 네네.
대출이 얼마까지 나오나요?
어, 대출이 이금융권으로 하시면 최대 칠십 퍼센트.
일 금융권으로 하면 육십 퍼센트.
맞습니다.
그럼 이 금융권으로 진행하면 실입주금이 일억 팔천 정도 필요하고, 일 금융권으로 진행하면 실입주금이 한 이억 삼천에서 이억 오천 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쵸. 네네. 어, 이곳의 대지 면적은 백칠십 평인데요. 어, 도로 지분을 제하고서도 백사십 평이, 알땅만 백사십 평이 됩니다.
알땅만.
네. 그리고 건축 면적은 총 오십사 평으로.
그러니까 일 층에 열여덟 평, 이 층에 열여덟 평, 삼 층도 열여덟 평인데 삼 층은 이제 다락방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난방은 아쉽게도 엘피지고 이제 정화조가 설치가 돼 있고, 상하수도는 인입이, 인입이 돼 있고, 여기가 저희가 많이 들어왔잖아요.
네. 엘피지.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직, 네. 네네. 네.
도심지에서.
네.
학교는 이제
학교는, 어, 걸어서 이용하기는 좀 무리가 있고요.
불가능하죠.
네.
네.
자차로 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학교는 그렇고 뭐 이제 병원이라든지 마트라든지 전부 다 차량을 쓰는 이 집은 차량이 못해도 한 두 대는 있어야 편하게 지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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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주차장 공간이 네 대나, <laughs> 네, 네 대나.
아, 주차? 네네, 맞습니다. 주차 네 대. 그럼 이제부터 영상으로 꼼꼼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저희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가시죠.
네. 네.
하, 야, 여기 진짜 무슨 족구차도 되겠다?
와, 진, 네, 진짜 넓어요. 네, 이곳이 이 집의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가 네 대는 <laughs> 충분할 것 같아요.
아, 저 끝으로 두 대, 요 앞으로 두 대.
네, 네, 네. 네, 차량이 많으신 분들도 <laughs> 주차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
안쪽에 또 무슨 공간이 있잖아요.
네. 아, 제가 이 집이 정말 마음에 드는 이유가 바로 이 공간 때문인데요. 잠깐 봤는데 대박입니다.
남자들의 로망.
그쵸? 멀티룸.
아, 멀티룸 올라가기 전에
네. 아, 이쪽에 있는 창고 공간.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공간을 이용해서 조그마한 창고가, 네, 크진 않아요.
창고는 생각보다 안 커요. 네. 근데 대신 멀티룸이 어마어마하죠.
네, 그쵸. 지금 이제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는데 입주하시는 분께서 직접 계단을 설치하셔도 되고요. 일단 사다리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계단은 분양 받으신 분이 자기 비용으로, 대신 위에 넓은 공간을, 네, 현기증 나죠.
그쵸? 네네. 빨리 빨리 가보죠. <laughs> 네. 네.
어우, 엄청 넓은데요?
네, 이 공간이 멀티룸 공간인데요.
몇 평이에요?
어, 스물네 평입니다.
스물네 평?
네.
웬만한 집 하나가 더 있는 거네요?
그쵸. 웬만한, 네, 투룸이 있는 집만한 크기의 멀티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작은 집?
이쪽에다가 뭐 화장실이나 뭐 세면기를 놓을 수 있는 뭐 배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네. 어, 냉난방은 되지 않으니까 냉난방기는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앞쪽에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에도 용이합니다.
아, 여기 넓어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까요?
네. 아, 저는 여기에다가 게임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할 거예요.
저는 무조건 홈짐.
네. 근데 여긴 넓어서 뭐 게임하는 공간이랑 홈짐을 같이 설치, 네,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하고도 남네요. 와.
네, 굉장하죠.
네.
뭐 바닥은 따로 뭐 시공을 하지 않으시고 에폭시 정도만 바르시면 아주 노출 공간으로도 이쁠 것 같아요. 네, 그쵸.
카페에서 사용하는 바닥.
네.
벽에다 파벽 좀 붙이고 천장에 레일 조명 달면은 좀 멋진 공간이 연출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물론 이제 추가 비용이 발생하겠죠.
좀 들겠죠?
네.
네. 그럼 이제 집 마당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네. 아우, 과장님 정수리가 빼곡해요.
<laughs> 네.
부럽습니다. 전 급격히 탈모가 진행 중이라.
네, 다음은 마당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주차를 하시고 나오셔서 집 마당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네, 계단 마감은 포천석으로 되어 있고요. 양쪽에는 튼튼하게 벽으로 되어 있어서 안정감을 주네요. 어, 계단이 다소 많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아까 그 멀티 많습니다.
많다고 느껴지는 게 아니라 좀 많습니다.
네.
멀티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아까 그 멀티룸, 어마어마한 멀티룸 공간을 생각하시면 이 정도는 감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이 집의 마당입니다. 한번 비춰주시죠.
아, 넓습니다.
네. 네, 이곳은 앞마당, 그 다음에 옆에 뒤를 합치면 마당 평수만 좋게 한 백 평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넓습니다. 힘든 게 잊혀졌어요. 산을 보니까.
저는 아직도 힘들어요.
네.
짐벌 들고 있어가지고.
어, 마당 관리를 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마당이 큰데요. 뭐 한쪽은 어, 텃밭을 가꾸는데 이용하시면 뭐 충분히 이쁜 마당을 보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숨이 차긴 차네요.
네.
<laughs> 네. 네, 옆마당으로 가기에 앞서 먼저 이 건물의 외관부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 건물은 삼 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외관은 그레이색 파벽돌과 흰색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다음은 옆마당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 옆마당이 자칫 어, 쓰임새가 없을 것 같지만 이곳은 굉장한 쓰임새가 있습니다. 마당에서 아이들이나 애완견들이 뛰어놀고 난 후에 욕실로 바로 통하는 공간이 있거든요. 네, 여기에서 간단하게 손발을 씻을 수도 있고요. 샤워가 필요하시면, 아, 지금은 문이 잠겨 있는데, 네, 안쪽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서 설명해 주시죠.
네, 이곳은 뒷마당인데요. 어, 건물의 뒷면은 이렇게 우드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안 보이는 곳은 이렇게 마감을 잘 해놓지 않는데 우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저기 씨씨티비도 있어요.
여기 위에 있습니다. 네.
네, 그쵸.
그 다음에 이게 엘피지 벌크통.
난방은 어쩔 수 없군요.
네. 네.
네. 깊이 들어오니까.
네. 여기는 저가 키가 커서 저는 조심해야 되는데.
<laughs> 저는 아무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네. 네, 이곳은 이제 세탁실에서 나오는 뒷문입니다.
여기는 곳곳에 실내로 들어가는 문들이 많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 이제 어닝이나 뭐 렉산 설치하시면 이 공간도 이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아, 이 위에다가요.
네. 제가 앞마당만 보고, 아, 마당이 한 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laughs> 내 옆에 뒤에 다 보니까 한 백이십 평 넘는 것 같아요.
더 되는 것 같아요. 다 본 거죠?
네. 이제, 네.
아, 이제 숨 좀 고르고 실내로 이동하실까요?
네, 가시죠. 네, 먼저 전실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전실로 들어오시면 좌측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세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하부장 세 칸과 큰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거울이 커서 출퇴근하실 때 옷매무새를 만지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일과 수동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대칭형 양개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우수하네요. 다음은 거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네, 먼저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이쪽이 아트 월 자리고요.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소파 자리도 사 인 소파를 놓기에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엘이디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간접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 여기가 이제 시스템 에어컨 자리인데요. 지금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어, 이 시스템 에어컨 또한 분양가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벽지는 실크 벽지고 창호는 영림창으로 이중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유리는 로이 유리. 이 앞쪽에 보시면, 어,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별도로 어닝만 설치하시면 눈이나 비가 올 때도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이곳이 식탁 자리가 되겠네요. 위에는 식탁 등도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에는 냉장고 박스도 짜여져 있어서 냉장고를 놓고 사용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주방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싱크대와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이 모두 기역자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하부장은 어, 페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장도 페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이고요. 싱크볼 위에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 삼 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곳이 이제 밥솥 자리가 될 것 같아요. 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이 안쪽으로 세탁실이 되겠네요. 공간이 충분해서 세탁기와 건조대뿐만 아니라 김치냉장고를 추가로 놓을 수 있는 자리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바깥에는 마당으로 통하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역시 데크가 깔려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일 층 공용욕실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주방에서 욕실로 가는 공간에 이렇게 월패드와 스위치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다음은 공용 욕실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욕실 바닥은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가 있고요. 어, 샤워부스가 좀 특이해요. 어, 샤워부스 옆에 큰 환기창이 있는데 제가 실장님한테 이게 뭐냐고 여쭤보니까 밖에서 아이들이랑 어, 애완견들이 놀고 들어올 때 바로 씻을 수 있게 그런 공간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좀 디테일.
아, 현관문을 안 거치고 여기서 들어와서 욕실에서 바로, 아,
네. 와서 네, 바로 네, 발을 씻거나 할 때 디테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문이 왜 저기 달렸는지 궁금했어요.
네. 다음은 일 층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일 층 방은 뭐 자녀분들이나 어르신들이 어, 지내기에는 충분한 공간이고요. 창문도 크게 있어서 앞에 있는 어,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벽지는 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따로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네요.
일 층은 다 본 건가요?
네, 일 층을 다 봤고 이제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에 각방 난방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이 층은 두 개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제가 안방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안방인데요. 그래서 한눈에 봐도 굉장히 널찍하죠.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상단에는 엘이디 등과 간접 조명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당연히 분양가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 옆쪽으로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몇 칸이에요?
붙박이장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반대편은
반대편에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의자만 갖고 오시면 되겠어요.
그쵸? 거울도 굉장히 크고요. 뭐 콘센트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 굉장히 커요. 들어와 보시면 하얗게 타일로 마감도 되어 있고요.
아, 욕조도 있네요?
벽은 있죠. 네. 벽은 폴리싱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욕조도 있고 샤워기도 있고.
아, 욕조 옆에 이렇게 별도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네. 네. 옵션으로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면대. 이로는 거울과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하부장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부부 침실에 공간이 또 하나 있더라고요.
네. 하나 있죠. 재밌는 공간인데요.
네.
어,
발코니.
네. 이쪽에서 바라보는 view가 제가 좋아하는 산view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그 산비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저를 힘들게 합니다.
네. 네. 네, 다음은 이 층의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죠?
네, 세 번째 방이죠.
밑에 방이 하나 있었으니까.
네. 여기가 세 번째 방인데요. 뭐, 방 구조는 일 층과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침대를 놓으시고 뭐 사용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는데 이곳은 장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무슨 장점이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뒤쪽에
아,
드레스룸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 요 가구도 분양가 포함이겠죠?
네, 포함입니다.
자신 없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제가 이따가 확실하게 네, 설명을 드릴게요.
<laughs> 네, 확실하게. 시스템 에어컨은 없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은 안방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만.
이 층은. 다음에 이 공간이 안방과 작은 방 공간 사이에 있는 발코니 공간.
여기는 뭐 하면 좋을까요?
여기는
크게 뭐 활용도는 없을 것 같아요.
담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담배 안 태우시잖아요, 과장님.
네, 안 태우죠.
네.
다음은 한번 삼 층 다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삼 층 다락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키가 굉장히 큰데 백구십입니다.
몇이에요? 부럽습니다.
네, 이렇게 서서 다녀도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로 층고가 높아요. 물론 양쪽은 조금 낮지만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제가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개방감이 좋네요.
아이들은 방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겠어요.
충분히 가능하죠. 네, 맞아요. 이곳에 싱크대도 하나 있고요.
여기에 용변을 볼 수 있는 조그마한 화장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다락방이라서 욕실이 층고가 낮은데 시범을.
네. 네. <laughs> 네. 충분합니다.
아, 근데 샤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용변은 충분하죠. 누워서?
무릎 꿇고 하면 되지 않아요? 그렇게?
타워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네. 아, 무조건 좋습니다. 네. 환기창도 양쪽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삼뷰
그렇죠.
보여드렸습니다. 삼뷰.
네. 이제 반대쪽으로 나가시면 삼 층 테라스 공간이 나옵니다. 아, 제가 잠깐 빠뜨렸는데 삼 층에도 이렇게 난방 조절기구가 있어서 삼 층도 따뜻하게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여기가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네, 이곳이 바로 삼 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어, 한눈에 봐도 아주 마음이 시원한 그런 공간인데요. 이쪽도 산이고요. 저쪽도 산이고요.
좋으시겠어요?
네, 이 뒤쪽도 산이어서 저는 오늘 네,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도? 아, 뒤쪽이 더,
그쵸? 네.
여기는 개발이 안 되겠죠?
어, 이쪽은 개발이 네, 힘들 것 같아요.
당분간 힘들 것 같아요. 진입도로를 확보를 못 해가지고.
네.
여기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어, 여기는 따로 이제 어닝 설치가 좀 힘드실 것 같으니까 뭐 파라솔을 설치하셔가지고 휴식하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본 건가요?
네, 다 살펴봤습니다.
어땠어요, 과장님?
어, 일단 집이 어, 제가 좋아하는 자연 속에 있어서 상당히 좋았고요. 어, 주차장 자리가 널찍하다는 게 또 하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대 될 수 있는 거죠?
네, 네 대가 될 수 있고요. 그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길에 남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멀티룸 공간, 저는 그게 가장 <laughs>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뭘로 꾸미실 것 같아요?
저는 뭐 홈짐이죠.
네.
뭐
저는 무조건 피씨방입니다. <laughs> 네.
피씨방이요? 아, 게임 좋아하세요?
네, 좋아합니다.
아, 또 오늘 습한 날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아, 좀 더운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